아, 죄송. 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유한씨! 가까이 오세요.
안 들려요.
오늘은 유한씨랑 함께하는 새로운 야생일기 편. 이호씨도 왔어요. 인사하시죠.
안녕.
안녕. 유한씨, 말하세요.
네.
말씀하시죠.
네.
헐. 우와, 나무가 많은 데로 왔어요.
시청
일단 살 쉼터, 쉼, 쉼터, 쉼터, 그래.
같이 좀 가요.
어디 계세요? 제가 크리를 한 건가요?
클레
우리는 크리를 한 번도 안 씁니다.
아, 죄송. 크리에이티브 아니에요.
어.
오, 시작하자마자 석탄.
우와, 올라갈 데가 없어. 일단 나무를 대충 캐고 갑시다. 일단은 또다시 초보자들로 돌아가가지고요.
저는 지옥까지 갔었잖아요.
지금 안 갔는데요.
그래요?
다이아몬드까지 캤죠. 강아지들. 아, 우리 늑대 강아지 보고 싶다.
어차피 게임 속인데.
하긴 그래.
그리고 그건 어차피 유한 씨가 전부 다 죽여, 죽여버렸잖아요.
아, 맞다.
유한 씨는 너무나도 잔인하지 않기 때문에.
맞아요.
잔인하지 않다고 했는데 맞아요?
네. 하지만 가끔씩 <gasps> 우리 개들 어떻게 할 거야? 어, 됐고.
소설 찍으시는군요.
아, 예. 난
칼도.
칼 기본. 뭐 좀 만들었나요?
아니요.
삽.
삽 왜 만들어요?
혹시 몰라서. 자, 이제 돌을 좀 캐면서 갑시다.
방을 제작대. 사탕수수는요? 사탕수수는요?
여보세요. 순간이동 하셨어요?
사탕수수 캐야죠.
제가 캘게요.
설탕이 얼마나 중요하신지 아시죠?
아, 왜 침 튀겨요? 네, 물론 아시죠. 아, 그리고 다음 촬영이 공개됐는데요.
사탕수수만 캐. 네.
그, 실종된 친구들 찾아라 시즌
투!
를 할 건데, 언제 할진 아무도 몰라요.
세정씨 위로 올라오세요. 안 들려요.
네.
어차피 지금 시청자분들이 말하는 거 안 들리세요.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아니, 안 들려요. 이 위치면.
유한씨! 가까이 와요. 에? 그럼 제가 가까이 갈게요. 자, 들릴까?
크게 좀 말하세요.
아이,
아유, 목소리 나오든 말든 상관없던 뜻이군.
맞아. 그러면 저희끼리만 대화를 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대신 유호씨 목소리는 많이 나오니까 통역해 주시면 돼요.
그렇고 말고요. 통역이요?
네.
통역을 뜻이...
뭐라고 말했는지.
음.
어, 동굴도 있네? 아, 여보세요. 우리 어디 자리 잡을 거예요? 자리 잡는 곳에
산은 좀 위험해요.
제작대를 만들어 주세요. 산,
최조호 씨가 생각해도 산은 약간 위험하죠.
음, 상관은 없는데, 넓은 평하면 좋은데. 우리 특정장은. 유한씨!
네.
와주세요.
기다려요. 가는 중입니다.
빨리 오시죠.
아, 여기서 무슨...
근데 엔더맨이세요?
아니요.
엔더맨에다가 슬라임 몬스터구만.
최조호 씨, 그리고 촬영 중에 귓속말하지 마세요. 다 들려요.
아, 그렇군.
어, 저기 석탄이다.
어, 석당, 땅.
석탄 캐러 드로프 합시다.
그럼 저는 일단은, 으악! 자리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무슨 무섭게 갈아버리는 소리가?
어우, 렉 걸려서 끊기는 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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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강아지 가면서 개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어? 동굴 발견. 근데 너무,
아! 오, 예.
왜 저러시지?
알아요. 동굴 있는 거 저도 알고 있었어요.
텔레포트 해요, 그냥 그럼. 근데 너무 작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텔레포트가 중요하지 않고 저는 지금 우리가 살 곳을 찾고 있어요. 거기다가 그리고 리스폰 지역부터 설치. 잠깐만요.
제가, 제가 대신하고 있겠습니다. 야! 최주호 씨 죄송합니다. 어, 참고로 지금 제 세 번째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주호 씨한테 대신 사과하는 거랍니다. 아, 왜 이래? 아, 짜증나. 죄송합니다. 제, 제가 좀 마크 생초 보여가지고요. 샥샥샥. 샥샥샥.
아, 조용.
최주호 씨!
네.
제가 실수를 이거 너무 심심하니까 해드리다가 떨어졌어요.
아, 저
저,
주스
뭔 주스?
간 주스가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주, 여기다가
안 들려요, 미안한데.
아,
어? 닭이다.
죽여!
달씨예요?
주시죠.
저기 반대 있어. 어? 뭐야?
좋은 자리에다가 리스폰 지역 설정해드릴게요.
아, 그리고 지금 유한 씨 연산자예요? 자리 잡았어요?
아직요. 음, 자리 잡다 끝나겠네. 어? 철도 있네?
어, 처음 발견했어요?
이 정도면 돌곡괭이 만들어도 되긴 되겠는데,
아이고, 론씨가 나가고 싶나봐요.
나무가 있는 쪽으로 캐면은 되게 좋, 나무, 이제 제가 나무가 있는 쪽으로 갈게요. 잠깐만요.
네, 주호씨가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왔습니다. 아, 익사자다! 익사자!
뭐라고 익사자라고?
익사자, 익사자, 두 마리, 두 마리! 익사자 두 마리!
뭐야, 그래? Come on, come on. 너희들 오면은 다 죽어. 좋은 장소 찾았나요?
찾고 있습니다.
이완시 쪽으로 순간 이동할, 아, 맞다.
왜요?
아니에요. 최종 씨도 거기서 다른 데 좀 찾아보세요.
잠깐 크리를 바꿨다가 다시 서버를 바꾸면 이런 게 생겨요.
왜요? 네.
이렇게 월드 생성 지역도 되고 순간 이동도 할 수 있어요. 짜라란. 알고 계셨죠?
네.
아, 근데 배고파.
마리아 엠씨.
미안한데 안 들린다니까요?
아, 맞다. 으아,
엄청 크게 말하셔야죠.
어, 여기 좋다.
맞아요! 이런 식으로 말하셔야 들려요.
호박도 있어.
<gasps> 사탕수수 진짜 많아!
호박!
사탕수수! 저 놓치면 큰일 나요!
사탕수수는 제가 봤을 때 유한이 씨가 캐줄 테고요.
귀찮아요.
안 와. 제가 캘게요.
안 캐요. 꼭 캐요. 사탕수수가 얼마나 중요한 자원인데.
그것도 그렇지만 호박, 호박도 중요한 자원이랍니다.
그렇게 하죠. 호박으로 재고랜턴도 만들 수 있고요.
재건통 만들어서 뭐하게요?
그러게요.
아, 아, 눈골렘 생성할 수도 있어요.
아, 맞다.
눈골렘은 눈블럭이 있어야 생성을 하죠.
맞아요.
그리고 지금
맞장구 치지 마요.
근데 그거 보니까 호박이 있으면 철골렘을 만들 수도 있겠다.
지금은 노가다.
철만 모으면.
근데 철 블럭이라는 게 엄청나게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철골렘 위치도 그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철골렘 막 마구 움직여요.
수수나 캐러 가세요.
그래서 줄로 묶어두지 않으면
그리고 우리가 실수로 공격하면 때리잖아요.
철골렘 엄청 아파요. 저희, 저희 아마 세 방 컷 날걸요.
한 방 맞으면 죽을걸. 너무해. 그래서 철골렘은 위험한 애여서 안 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 말을 왜 꺼낸 거지?
아니, 처음에는 괜찮을 것 같긴 했는데. 오케이, 나무.
우와, 저기 엄청나게 나무 많다.
어, 사탕수수 또 있다.
우리 이쪽에다 자리 잡을까요?
뭐 바다 쪽에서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농사 짓기도 편하고, 음, 자원도 약간 풍부해.
이거 뭔가 진짜 그 역사 시간 때 구석기인들이 그 강, 강을 이용해가지고.
아, 아 근데 그래도 안 들릴 거예요. 미안한데.
그럼 이쪽에다가 작업대를 설치해놨어요. 이제부터 작업, 아, 여기다가 월드 생성 지역 설치해놔야겠구나.
아, 참고로 시청자분들 안 들린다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한 게 무효가 되는 거니까.
월드 생성 지역 해놨어요.
다리는 나무 열매다.
우와! 요한 씨가 나무 열매 찾았어요.
그러면 일로 와주세요.
어?
응?
뭐 체력이 적지?
오, 종이!
어.
종이? 아, 마, 아, 맞아. 사탕수수로 종이 만들 수 있다.
아! 우와, 왜 이거 아프다?
우와, 빈지도!
지도?
지도 쓸데없어요.
아, 그래도 혹시 몰라.
지, 지도 한번 제작해보세요. 제작할 줄 몰라요?
네.
지도 만들지 마세요.
알려드릴게요.
지도.
지도 해보세요.
지도, 우리 집 위치할 수 있어요.
와!
자, 자, 어떻게 펴지? 네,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딘지 왜 표시가 안 되냐. 어, 네. 이, 어, 어쨌든 유용하죠, 꽤.
네, 근데 아직 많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와, 이제 곧 몬스터 나온다.
몬스터 따윈 하나도 무섭지 않다. 내 배가 너무 고파.
<gasps>
나한테 다리가 나무 열매 이십사 개가 있다.
저요.
빨리빨리 텔레포트 하세요, 얼른요.
어? 망했다.
아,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한 다음에 들어오면 되잖아요.
아, 제가 연산자를 바꿔드릴까요?
아, 그거는 지금 연산자가 아니었단 말인가요?
어, 소다.
운영자.
운영자를 바꿨어요. 이제 텔레포트 할 수 있어요. 지금 최종 씨 배가 진짜 고픈 상태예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꿨다.
아니, 할, 할 필요 없는데.
여보세요!
아!
이미 연산자가 됐잖아요.
그, 닉네임이 영영티비 Choi.
상자다. 오, 배, 보트도 있네.
그리고 지금 최, 그리고 지금 정유한 씨 남은 게 지금 배터리가 지금 십오 퍼센트예요.
상자 또. 어? 얼랄라? 이게 빠져있네? 어쩐지 충전이 왜 안 되고 있나 했어. 기다려보세요. 제가 상자를 만들었으니까 두 개. 일단 두 개부터. 짜잔. 어, 오, creeper다. Creeper 따윈 내가 죽일 수 있지. 훗. 잠깐 기다려.
뭐라는 거야?
Creeper 하, 하, creeper 죽이려다가 죽으시 죽어요.
괜찮아요. 저 creeper 죽인 적 많아요. 그것도 검으로.
안 되겠어. 어, 최저씨,
호? Come on.
빡!
난 널 안 상대할 거다. 너 따위는 무시해도 돼.
위에 creeper 있어요.
알아. 와씨! 어.
안 무섭다며요.
<laughs> 이번엔 방심.
와, 겁쟁이. 당신 같은 소리.
와, 모닥불이다!
오, 밝다. 많이 밝다. 심하게 밝다. 억수로 밝다.
음식 배고파. 안, 안 그러면 당신을 죽여버릴 거야.
지금, 지금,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죽여, 안 죽여. 내놔.
집 만드는 중이에요.
집을 왜 만들어요? 와, 그래도 저번 시간보다 발전하겠다. 나 일단 이 나무를.
저는 그냥 울타리로 쫙 둘러.
아, 배고파. 밥 주세요, 밥!
그리고 지금, 지금 배, 배터리, 어!
어, 뭐야 얘?
익사자 왔어요!
죽여.
익사자 왔다고요.
너는, 너는 우리 집을 쳐들어온 죄로 사형에 처한다. 빠사, 빠사, 빠사. 저 첫 번째 시간에 이렇게 싸우다가 그, 그거 줬는데, 황금. 왜 황금 안 줬네? 오, 사과다!
오, 사과다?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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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내놔, 사과 내놔.
먹어요.
아, 배고파.
근데 지금 따지고 보면은 유한이 씨한테 받, 받으면 돼요.
음,
유한이, 유한이 씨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인구, 음식,
흰구.
인구, 음식. 줘요. 어, 감사합니다. 아, 죄송, 죄송.
그다음에
아, 아, 어, 배고픔 쫙쫙 올라가고 있어.
아우, 진짜 회복 안 되네. 그리고 지금 유한이 씨 몇이에요, 그거?
기다려봐요, 제가.
배터리?
십사요.
십사 퍼센트래요. 빨리 끝나, 빨리 끝나고 제가 해야 되겠어요.
어, 지금 몇 분이?
충전되고 있는지 보세요.
찍었군. 십사 분. 곧 끝낼게요. 이호씨 차량 드릴 테니까. 아, 쉼터 찾다가
끝장나게 생겼네요. 그리고 지금 팀플용 폰이 많이 배터리가 손상된 상태예요.
손상이라는 건 박살났을 때.
조씨도 모르는 돈 저보다 많으면서.
풋.
훅 같은 소리야.
근데 집은 엄청 고급지게 만드시네요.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돌칼 나도 있다. 오, 호박씨? 난 호박씨 냅두고.
아, 호박씨 만들어야 호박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죠.
하긴 그렇군.
억수로 많이 얻을 수 있죠.
돌곡괭이 하면 철을 캘 수 있죠. 두 개 만들었죠? 이건 내 거. 이 돌검은 다 같이 쓰는 물건이에요.
아니, 이건 내 거라고 할 땐 언제고.
<laughs> 장난. 쓱쓱.
이렇게 한다고 잘할까요?
쓱. 쓱쓱.
안 잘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잘 나요.
호박 많이 자라겠네. 호박 풍년이겠네. 사탕수수 심게요?
심을 수 있어요?
모래에다가요.
아, 진짜요?
네, 모래에다가 사탕수수 심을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심어보도록 하지.
응? 왜 안 심어지지? 모래에다 사탕수수 심을 수 있지 않아요?
네.
왜 안 심어지지?
물 주변에 있어야 돼.
아! 농사와 같은 조건이구나. 해봐요. 우와!
우와! 계속 써. 계속 써.
대나무처럼 보이네. 억수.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호, 다시 캐. 다시 올려. 우와, 뭘 만드시는 거길래.
용광로요.
네? 거짓말.
이게 집이 아니라고요? 이게 집이 아니었다고요?
아, 발효물 만들었어요.
허. 허.
자, 그럼 이제 슬슬 끝나야 될 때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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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 장난감과 게이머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유씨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바이.
오!